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6장 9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6장 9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고 마지막 구절은 집에 계시더라도 함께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한계시록 6장 9절에서 17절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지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아멘. 우리가 최근 우리에게 닥친 상황을 보게 된다면 무엇보다도 최근에 이 아시안계에 대한 증오가 미국 안에서 상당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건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은 여러분들께서 뉴스를 통해 많이 접하셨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어제 노회를 하는 중 노회에서 가장 먼저 예배를 함께 드리는데 예배 중에 어떤 목사님께서 이러한 사실을 말씀하셨고 또 너무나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생각해서 신문에서도 확인하게 되었던 한 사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LA 지역에는 그 은퇴 마을이 있습니다. 크게 두 곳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시얼 비치라는 바닷가 앞에 한인타운이 그렇게 멀지 않는 그러한 곳이 있습니다. 시카고 지역에서 은퇴하신 목사님들도 그곳에서 몇 분 살고 계십니다. 그리고 많은 한인이 있는 커뮤니티이기도 합니다.
그곳에 사는 한 노 부부가 있었는데 남편이 죽게 되었고 이제 장례식을 마치고 며칠이 되지 않았습니다. 장례식을 남편을 떠나보낸 지 며칠이 되지 않은 그 상황에서 그 미망인은 주변 사람으로 추정되는 사람이 전한 편지를 받게 됩니다. 거기에 누가 보냈는지는 알 수 없고 한 노트에 적은 편지였습니다. 그 편지의 내용은 대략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이제 당신 남편이 사라졌기 때문에 레저월드, 그 커뮤니티 이름입니다. 레저월드에서 눈에 띄는 아시아인이 한 명 줄어들었다. 당신 같은 망할 아시아인이 이 미국 커뮤니티를 장악하고 있다. 여기 사는 모든 사람들이 당신들 때문에 편히 지내지 못한다. 정말이다. 조심해라. 가방 싸서 너가 있어야 할 나라로 속히 돌아가는 것이 좋을 것이다. 이것이 남편을 떠나보내고 며칠 되지 않은 그 나이 드신, 연세 드신 여성분이 받은 증오 편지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게 되었을 때 참 마음이 많이 무거워졌습니다. 뉴스를 보게 되면 증오 범죄의 주 대상이 아시안계 중에서도 노인 여성이라는 사실이 마음을 더 무겁게 만듭니다. 제 부모님도 그 한국과 LA를 오가며 LA에서 6개월 정도 매년 지내고 계십니다. 전에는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았는데 지금은 혹시나 증오 범죄를 당하지 않을까 걱정해야 하는, 또한 우리 교우들, 특히 에노케 회원분들에 대한 걱정 또한, 또 그 비즈니스를 하시는 그런 분들에 대한 걱정 또한 저에게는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앞으로 이 미국 땅을 살아가야 할 자녀들에 대한 그러한 생각을 했을 때에도 걱정이 앞섭니다. 이러한 사실을 놓고 봤을 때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세상이 죄 아래에 있다는 것은 현실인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들리는 이 소식들이 이 사실을 확증합니다. 사람들이 죄를 범하기도 하지만 죄를 범한다는 것은 그 죄를 당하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범하는 사람만 있고 당하는 사람은 없지 않습니다. 그 죄 아래에 있다는 것은 이렇게 사람들이 죄를 범하기도 하지만 죄를 당하기도 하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 믿는 자들은 이러한 질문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 세상에서 죄인들을 심판하지 않으실까? 왜 그러한 사람들을 제거하지 않으실까라는 그러한 질문이 하나님을 믿는 그러한 우리로서는 당연히 물어볼 수 있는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 부분에 대해 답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을 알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본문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도 이에 대한 부분적인 지식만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믿는 자에게 믿음으로 인내하며 전진하기 위해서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녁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음 합니다. 주님께서 다섯 번째 인을 떼실 때 요한은 주님의 궁전에서 일어나는 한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궁전에는 제단이 있었고 제단 아래에서 순교자들이 하나님 앞에 크게 간구를 합니다. 우리가 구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성전에는 두 개의 제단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제단은 그 성전 앞뜰에 있었던 제단인데 그곳에서는 동물을 제사를 드리는 그러한 제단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제단은 성소, 그러니까 지성소 바로 그 입구 쪽에 성소에 있었는데 그 두 번째 제단은 그 향을 태웠던 제단입니다. 아론의 아들들이 그 제단에서 다른 불을 사용하다가 죽게 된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그 두 번째 성소 안에 있는 제단입니다. 그 제단은 불을 꺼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향을 넣게 되면, 향품을 넣게 되면 그 연기와 냄새가 이렇게 위로 올라갑니다. 이것은 백성들의 기도를 상징하는 것이고, 꺼지지 않는 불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언제든지 듣고 계신다라는 그러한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 순교자들이 그 간구한 곳, 그 제단은 바로 이 두 번째 그 제단을 의미합니다. 순교자들은 그곳에서 하나님께 간구를 하며 기도를 합니다. 그럼 이 순교자들에 대한 그 말씀을 조금 살펴본다면, 하나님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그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과 구절입니다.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 그래서 그들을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이 세상에서 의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세상의 죄악으로 인해 핍박과 죽임을 당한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의 영혼이 그곳에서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은, 여기서 영혼이라는 것은 몸은 없지만 몸이 없이 영만 있다는 의미입니다.
성경이 가리키는 것은 성도가 육신적 죽음을 맞이하면 몸은 땅에 묻히지만 그들의 영혼은 즉각 주님의 품으로, 주님의 곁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재림의 날에 이 땅에 묻힌 그 몸이 부활하고 또 주님 품에 있었던 영과 이 육이 결합하여 부활을 맞이하게 됩니다. 재림의 날까지 그들은, 그 영혼은 바로 하나님, 주님 계시는 그 궁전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본문에서 주님께 간구하는 성도들이 누구인가 라고 하면 지금 이 시간 현재 주님 곁에 있는 우리 믿음의 선조들, 베드로부터 시작을 해서 한국 사람에게 처음 복음을 전한 선교사님들도 또 우리 앞에 핍박과 순교를 당하신 믿음의 선배들도 그곳에 속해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간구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제 심판을 하실 것이고 또 자신들이 흘린 핏값을 언제 갚아주실 것입니까? 라고 언제까지 기다리십니까? 여기서 그들이 요구하는 것은 어떤 개인적인 복수를 요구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교회의 원수, 그 원수에 대한 심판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의로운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속히 완성해 달라는 요구입니다. 계시록 전체를 보게 되면 교회의 원수는 바로 사탄이고 그리고 그를 추종하는 다양한 무리들입니다. 이러한 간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 답변을 오늘 본문에서 주십니다. 첫 번째로 주신 그 답변은 먼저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십니다. 흰 두루마기라는 것은 하얀 예복입니다. 그 예복은 계시록 7장과 또 다른 부분을 살펴봤을 때 그들이 승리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옷입니다. 승리의 복입니다. 그들이 옷을 더럽히지 않았다는 증표이기도 합니다. 7장에 비춰보면 그들은 어린 양의 보혈로 능력을 입어 승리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주시는 의미는 그들은 반드시 하나님 나라를 누릴 것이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잠시만 기다려라. 너희는 승리했으니 너희는 반드시 그 공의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것이다라는 그 하나님의 메시지가 그들에게 이 두루마기를 주심으로 전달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생각할 때 우리가 최후 승리를 얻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신합니다.
이 복음이 우리 가운데 상기되어질 때 이 어지러운 세상에서도 평안과 안식을 얻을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은 죄 아래에 있기 때문에 그러한 모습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 신자의 삶에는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가 주일을 맞이할 때마다 우리가 기념하는 것은 바로 그 승리의 날을 기념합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우리에게 이미 임한 그 승리, 그리고 최후 승리를 소망하는 그날, 바로 주일, 우리가 정말 세상의 모든 그런 직업과 이러한 일들을 잠시 멈추고 우리가 주 안에서 교제하며 우리가 장차 누리게 될 그 천국을 다시 한번 맛보게 되는 그것이 참된 주일의 의미이고, 그리고 이것의 연장선상에서 오늘 기록된 순교자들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의 선배이고 하늘의 성도들은 이 땅에서 우리와 같이 어려운 삶을 마치고 이제 주님 곁에 있습니다. 그들은 날마다 안식하고 있기에 우리보다 더 큰 위로를 받고 더 확실한 소망을 얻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잠시 동안 쉬어 있으라, 안식하라. 하지만 그럼에도 그들이 기도를 하는 것은 자신을 위해서보다는 우리를 위해 그들은 수고했고, 또 그들의 기도는 현재 이 시대를 살아가는 교회들을 위한 기도이기도 합니다. 언제까지 저들을 저러한 어려움 가운데 두실 것입니까? 그 다음에 주님께서 그들의 간구에 대해 두 번째 답변은 이 언제까지에 대한 답변입니다. 정확한 날짜는 주지 않으십니다. 대신에 수가 차기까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부분은 언제 끝나냐는 언제라기보다는 이 부분은 고난의 목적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것을 지체하는지에 대한 의미입니다. 복음서를 보게 되면 언제 끝나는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복음이 전파될 때까지. 좀 성경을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최종 심판을 미루고 계신다는 의미입니다. 현재 그들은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이지만 여전히 사탄의 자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복음을 들어야 하고 또 그들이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더해져야 하기 때문에 만일에 하나님께서 오늘 최종 심판을 하신다면 그들도 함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3장 29절, 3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비유를 통해서 종들이 가서 가라지를 다 뽑아버릴까요? 라고 했을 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하리라. 주님의 관심은 알곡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을 다 알고 있지는 못하기 때문에 누가 택한 백성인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심은 그의 백성에게 있는 것이고 아직 구원받아야 할 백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심판을 하신다면 그 백성이 구원에 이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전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가서 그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 정말 그것을 듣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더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은 함께 기다리며 인내하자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인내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에 대해서도 주님께서 인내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인내하심이 우리의 구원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십자가. 주님께서는 우리를 포함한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진노와 형벌을 견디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다른 형제들이 구원받을 때까지 잠시 견디는 것이 합당하지 않겠습니까? 지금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면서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만 우리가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이 과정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구원을 완성하실 것이다라는 그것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할 때 우리가 이 상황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또 은혜를 얻으며 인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한 우리가 기다릴 수 있는 또 하나의 이유는 이 십자가의 길을 가는 동안 주님도 우리 교회와 함께 고난을 당하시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교회가 아프면 주님도 아프십니다. 어떻게 자기의 몸이 찔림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는데 멀쩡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의 사정을 아시기 때문에 때를 따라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기도를 드릴 때 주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를 넘치게 주셔서 이 길을 걷게 하시고 이 땅을 살면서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실 것이고 정말 우리가 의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할 때 옳은 길을 택할 수 있도록 그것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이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모든 은혜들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이제 12절에 여섯 번째 인을 떼실 때 일어났던 일입니다. 이제 거의 마지막에 한 단계 남은 상황에서 이 그 하늘과 땅 전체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큰 지진이 일어납니다. 요약해서 짧게 짧게 말씀을 드리면 해가 빛을 잃고 달이 피같이 빨갛게 물들고 별들이 떨어지고 하늘이 마치 뭐 두루마기 펴는 것처럼, 또 다른 말로 하면은 돗자리를 딱 폈다가 돗자리가 이렇게 말리는 것처럼 하늘이 이렇게 접혀버리는, 땅에서는 막 산과 섬이 옮겨지고 15절에 높은 계급에 있는 사람부터 가장 낮은 계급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지진을 보면서 다 숨어 버립니다. 그리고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능히 서리요? 이러한 재난을 이길 자가 없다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들었던 당시 사람들을 잠시 생각해 본다면 그 1세기에는 1세기 그 이태리 또 이 로마에 두 번의 큰 지진이 있었습니다. 그중 폼페이라는 시에서 일어났던 지진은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알려진 재난 중에 하나입니다. 한 도시가 멸망해 버렸습니다. 이러한 재난은 피할 수 없습니다. 몇 년 되지 않은 일본 쓰나미를 보더라도 그 비디오 영상들을 보게 될 때에도 피할 수가 없고 정말 모든 것이 힘없이 그냥 다 쓰러져 쓸려 가버리는 이러한 재난에도 대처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해와 달이 그 기능을 다하고 별들이 땅에 떨어진다면 누가 능히 서겠습니까? 별이 별도 아니라 혜성 하나만 지구에 떨어져도 인간이 멸망한다고 말합니다. 최종적 그러한 재난을 여섯 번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일은 일곱 번째 마지막 구속사역이 끝나기 바로 전에 일어나는 일들을 묘사한 것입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핵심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것은 그리스도가 없이는 이 재난을, 이 고난을 지나 일곱 번째 또 새 하늘과 새 땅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본문은 주님을 의지해야 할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죄로 인해 하나님께서 내리신 재앙을 견딜 수 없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죄가 무엇입니까? 다양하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에서 묘사하는 것, 이것을 곰곰이 생각해 본다면 그 여섯 번째 인이 떼어졌을 때 그들이 바라는 대로, 하나님과 교제하고 싶지 않은 그들의 바람대로 하나님께서 그들과 단절하시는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그들을 위해 땅을 형성하셨고 그들을 위해 해와 달과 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해 하늘을 펼치셨습니다. 이제 여섯 번째 인이 떼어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다 걷어가십니다. 그 목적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것은 이 세상은 저물어 가고 있고 또한 저물어야 합니다. 세상에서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세상이 죄 아래 있다는 것은 현실이고 진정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그 약속된 새 하늘과 새 땅이라는 것. 그래서 죄로 물든 이 세상은 없어져야 한다는 것이고 우리에게는 새 하늘과 새 땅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 또한 우리가 전하는 그 복음은 이 세상, 노아의 그 시대처럼 이 세상은 이제 마지막이 정해져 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구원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고 이제 그곳에 가면 더 이상 눈물이 없고 불의가 없고 서로에 대한 증오가 없고 이제는 그곳에서 사랑이, 사랑만이 남게 되는 그러한 세상. 그 세상을 우리가 이 땅에서는 교회 안에서 잠시 맛을 보고 또 우리 크리스찬들이 가는 곳에 그러한 삶을 살고자 확장하며 노력은 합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이 사실을 붙잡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의 교회는 심지어 먼저 주님의 품에 있는 성도들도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 나라의 정의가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더 이상 죄인이 없고 죄가 없으며 사랑 가운데에서 하나 되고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그 나라. 그것이 당장 나타나지 않는 것은 아직 구원받아야 할 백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기시키는 사실은 주 안에 있는 우리가 최종 승리를 얻을 것이고 결국 마지막에는 하나님 나라의 정의가 승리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그래서 여섯 번째 인처럼 마지막에는 세상은 자신의 죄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을 견딜 수 없습니다. 진정으로 바라는 것은 여기 계신 여러분 모두는 화면을 통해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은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인내하며 하늘의 위로와 축복을 누리며 천국까지 이르는 그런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